이분이 성공해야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고위공직자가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간절히 간절히 응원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예.
만나러 가죠. 김문수의 반대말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오늘 매불쇼 두 번째 함께합니다.
와.
김영훈 장관님, 따뜻한 박수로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장관님, 제가 잠깐 리드멘트를 한 것을 옆에서 들으셨죠?
네. 네.
저는 진짜 너무 간절하거든요.
예.
그리고 가, 장관님 얼굴 볼 때마다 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뭔가 좀 뭉클뭉클해요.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네.
어우, 왜 이렇게 뭉클하냐.
<laughs> 네.
<laughs> 아, 네. 요즘 그 국무회의 그리고 업무 보고를 생중계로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국민들에게는 너무 감사한 일인데 국무위원으로서 장관으로서는 좀 어떠십니까?
네.
음.
너무 긴장됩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예.
네.
긴장되고 한시라도 긴장을 놓쳐서는 안 되는데
예.
네.
또 대통령께서 워낙 많은 분야에 잘 알고 계시지만 <laughs> 노동 분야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아, 그렇죠.
아, 이 전문가야.
저보다 더 많이
어.
하필이면,
아시기 때문에
더 긴장되실 것 같아.
하필이면.
네, 더 긴장됩니다. 네,
예.
아, 다른 국무위원들도 굉장히 좀 부담은 되겠군요.
네. 네, 그래서 모든 국무위원들이 정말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잘 받들고 자기 업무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 오늘 뭐 저희가 나름 준비한 영상들이 좀 있는데 영상을 좀 보면서 장관님하고 네. 이야기를 좀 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은요, 기업들의 부조리에 대해서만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의 솔선수범을 매우 강조를 하고 있어요.
예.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문제인식이 저는 진짜 반가운데, 정부가 사람들에게 일을 시킬 때 항상 돈을 조금 줘.
음.
아, 이게, 이게 관행이야.
아, 그래요? 예.
이상한 관행이야.
최저임금만 조금 넘을 정도만.
어, 야, 진짜 그렇게 해왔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이런 문제인식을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분을 정확하게 또 지적을 합니다.
아. 음.
건국 이래 이런 문제를 지적한 대통령은 최초입니다.
예.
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왜 정부는 정부 공공기관 뭐 지방정부 할 것 없이 뭐 사람을 쓰면 꼭 최저임금만 줘요? 왜냐하면 최저임금은 이 법으로 이 이하는 주면 안 된다는 최저선을 금지선이지 그거만 주라는 게 아니죠.
아,
적정한 임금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기업들은 돈 벌기 위해서 사실 법이 허용하는 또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범위에서 최저로 주고 이익을 최대화하고 뭐 그건 심정적으로 이해하는데 정부는 돈을 잘 쓰는 게 의무인 조직이잖아요.
정부가 공공부문의 모범적인 사용자로서 할 수 있도록
네. 그럼요. 대한민국 최대의 사용자가 정부 공공기관 아닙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죠?
아, 이런 문제 지적은 건국 이래 최초의 대통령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말씀하신 것 같이 공공부문에서부터 좋은 일자리를 만드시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와.
예.
대통령께서 가지는 문제의식은 이렇습니다. 비정규직이 고용도 불안한데 임금까지 작게 주면 되나?
음.
아.
이게 이제 조금 유식한 말로 업무 보고 때 대통령께서 철학적 배경 말씀하셨는데 그 존 롤스가 얘기한 정의론에 기초해서 차등을 주는 것이 평등하다.
네. 음.
출발선이 다르거나 불공정하게 출발한 사람에게는 좀 더 얹어주는 것이 평등하다는 것이죠.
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께서는 경기도 지사 재임 시절에 전국 최초로 공정수당을 도입했습니다.
예.
뭘 도입했다?
공정수당.
아, 공정수당이요?
예를 들어서
그게 뭐예요?
예.
비정규직을 쓸 수밖에 없는 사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누군가 육아휴직을 갔다든지, 예, 그런 빈자리를 기간제로
아, 그렇죠.
예.
채워야 됩니다.
음.
네.
그럼 그 기간제는 단기간 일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이 돈을 주-, 주는 것보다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주고,
와.
와.
어 진짜
고용이 불안하면 수당이라도 조금 더 줘야 불평등이 해소된다.
와. 아, 그 경기도 때 했던 거예요,
와.
경기도 때 이천이십일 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있고, 또 대통령께서는 두 번째 문제의식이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이 사회적 재난을 겪으면서 많은 선진국들이 재정을 통해서 이걸 대비했지 않습니까?
예. 예 코로나십구.
네.
예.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러한 빚을 개인에게 떠넘겼냐?
음, 맞아.
국가가 져야 될 부채를 왜 개인 가계부채는 늘어났습니다. 이 질량 보존의 법, 뭐 똑같습니다.
맞아요.
어디로 가든 빚이 이전됩니다.
네.
예예예.
예.
그렇다고 하면은 공공부문에서 조금 더 좋은 일자리를 마련해서 그 가계 빚을 떠안았던 가계 빚을 조금이라도 벌충할 수 있다면, 이랬을 때 그럼 국가 재정이 뭐 무한한 건 아닌데, 그런 비판에 대해서 대통령은 단호하십니다.
예. 그건 아니죠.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도적들이 너무 많다.
아.
제대로 잘 쓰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다.
그럼요, 그럼요.
네.
이런 철학을 갖고 계시는데요. 우리
예.
네.
노동부가 그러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잘 받들어서 모범적인 사용자로서 잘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장관님, 이 이야기가 이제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변화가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노동부에서 먼저 실태 조사를 하겠습니다.
와.
지방정부 할 거 없이 정말로 많은 공공부문 일자리가 있습니다.
예.
그렇겠죠.
네, 공공부문 일자리에 대한 전반적인 실태 조사를 해서 대통령께서 두 가지 지시하셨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왜 최저임금만 주냐? 조금 더 줘도 되지 않냐?
네.
음.
최저임금은 말 그대로 최저입니다. 최저. 우리 근로기준법도 최저선입니다.
그렇지. 네.
그 이상 주는 거 가지고 뭘 하지 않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공공부문에서 할 수 있으면 조금만 더 올려주고, 최저임금 미달하면 절대 안 되고, 그거는.
음, 그거는 뭐 안 되고요.
두 번째 대통령이 지적하신 거는 이제 십이월 달인데 연말 되면은 예, 네네.
아, 그 얘기 제 영상 보고 올게요.
예예예.
네.
정말 대한민국에 이게 정말 거지 같은 현상이 하나가 있어요.
어 뭔데요?
뭐냐면 정규직 비율을 높이자는 사회적 인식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국회에서 정규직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선의로 만든 법이 있어.
예.
뭐냐면 비정규직으로 이 년을 근무하면 정규직으로 전환시키도록 하는 법을 만든 거예요.
아. 예. 기업들 많이 해요.
예, 근데 이거를 기업은 비용을 절감하는 게 최우선이니까 이 법을 악용을 해서 정규직으로 전환시키는 게 아니라 이 년 전에 잘라버리고 재계약을 안 해.
예. 예예. 맞아요, 맞아요. 예예예. 맞습니다.
근데 나는 몰랐는데 정부가 그런다는 거야.
정부가 그렇게 하고 있다.
그렇게 한다는 거야. 나는 몰랐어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문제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어어 예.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그 장면, 건국 이래 대통령이 이 문제를 이야기한 건 최초입니다.
어.
함께 보시죠.
퇴직금은 일 년이 지나야 주는 거잖아요. 십일 개월, 십오 일 된 사람은 왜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제도를 이제 악용하는 경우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맨날 십, 정부가 그러고 있어요. 정부도 사실은 이 년 지나면은 정규직 된다고 이 일 년 십일 개월 만에 다, 해, 다 해고하죠. 계약도 아예 일 년 십일 개월만 하죠. 또 퇴직금 안 주겠다고 십일 개월씩 계약하고 있어, 지금 전부 다. 그리고 한 달 쉬었다 다시 채용하죠. 정부가. 네. 난 민간이 그러는 거 이해해요. 돈 벌어야 되니까. 정부가 그러면 됩니까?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정부가 부도덕해요. 이러면 안 된다. 정상적으로 계속 일할 자리는 정상적으로 일하게 정규직을 뽑아요. 노동부는 잘하고 있는지 한번 챙겨보세요.
노동부부터 잘 챙기겠습니다.
다른 부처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챙겨보세요.
네.
다른 부처에 대해서 시정 명령하세요.
아, 나 혼자서 보면서 박수 쳤잖아.
아. 대단 어.
네.
아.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저는 정부가 이런다는 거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네, 저 국무회의 끝나고 나서 저에게 몇 가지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예.
어떤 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 실제로 십일 개월 만에 계약 해지하고 또
어.
아, 진짜네.
내년 일월 달에 다시 하고 그런 일이 있어서 저희들이 실태 조사하겠습니다. 연말에 다들 즐거워야 될 연말에 나는 또 내년에 일할 수 있을까?
맞아요, 맞아요.
아, 그 고용 불안에 놓여 있는 게 정부에서 그러면
이런, 예.
예.
되냐고.
여기서 말하는 정부란 중앙정부도 있지만 지방정부, 네, 포함해서
지방 정부도. 네.
지방정부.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이제 실태 조사가 일단 들어갑니까?
실태조사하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셨기 때문에 에, 저희들이 불시점검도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공공 부분에서부터 모범을 보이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장관님, 어, 일단은 그 정규직 전환 문제 그리고 최저임금 문제 이 두 가지 문제를 이제 실태조사와 함께 이제 변화가 발생할 텐데 그러면 이건 결국 또 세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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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문제는 기획재정부, 행, 행안부 등 관련 부처하고 협의를 거쳐야 되고요.
네.
이에 관련된 세금을 뭐 더 늘린다기보다는 우리가 재정 운영을 더 잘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통령께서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곳간이 줄줄 샌다.
아, 네.
도적들이 너무 많다. 이 말씀은 잘못돼서 나가는 돈들 잘 챙기고 오히려 그 돈 가지고 비정규직 처우 개선에 써라.
예.
이런 뜻입니다.
음, 아,
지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오디에이 사업 같은 거, 그런 어마어마한 사업들, 줄줄 새는 사업들에 대해서 지출 구조조정을 하고,
아, 네.
예.
예, 불필요한 불효불급한 예산들을 잘 줄이고, 왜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왜 설비에 대한 비용은 투자라고 하고 왜 사람에 대한 지원은 비용이라고 하는가.
아, 그거 진짜 맞아요.
예, 그 이야기입니다.
네.
사람에 투자해야 합니다.
예.
네.
그리고 그랬을 때 공공서비스 질이 높아지고 국민들의 삶도 달라집니다. 예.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 돌봄 노동자들에게 조금 더 좋은 처우를 준다면 우리의 존엄한 노후가 보장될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원리입니다.
아, 네. 그 철도 계약 관련해 가지고 그 도둑 잡았잖아, 이번에.
음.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예,
그렇죠.
비용을
예예.
그렇습니다.
예.
다원시스라고,
예.
그렇습니다.
다원시스의 전신이 로윈이라고 하는데요. 누가라고 뭐 이야기하기 그런데 하여튼 이명박 그 대통령 시장 시절에 에, 그 지금은 합쳐졌습니다. 합쳐졌으면 오, 육, 칠, 팔 호선이 나눠져 있었지 않습니까?
아, 네네, 그랬죠.
예, 서울 지하철 일, 이, 삼, 사 호선을
네.
아 예 맞습니다.
네.
운영하는 서울 메트로가 있었고
예.
음.
오, 육, 칠, 팔 호선을 운영하는 도시철도공사가 두 개 나눠져 있었습니다.
음.
예.
오, 육, 칠, 팔 호선에서부터 차량을 뭐 자체 제작하겠다 뭐 어쩌고 해가지고 그 나간 회사가 이 다원시스가 됐는데요.
음. 예.
아.
하여튼 이게 좀 오래됐습니다.
음.
오래된 이야기인데 그걸 이번에 대통령께서 업무 보고에서 어, 지적하셨습니다.
아.
다시 말해서 납품기를 대량으로 수주를 받아요.
네. 네.
차량을
예.
네.
예.
코레일로부터 수주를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납품기를 지켜야 되는데
당연히 지켜야죠.
예.
역량이 안 되니까 일단 수주부터 받아놓고
와.
지연하고.
지연하니까 손해 지연 배상금을 물려야 되지 않습니까?
어. 예.
그렇습니다.
근데 또 납품 받은 걸로 선수금을 받아서 지연 배상금 또 물고
뭐야 그게.
아.
왜 이러느냐. 근데 이것이 그냥 단순히 끝나는 게 아니라 납품이 지연되니까 철도 개통도 늦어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또 빨리 하려다 보니까 부품이 결함이 생깁니다.
아.
이런 문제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런 것들에
그렇습니다.
예.
대해서 대통령께서 지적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매불쇼도 많이 다뤘던 이슈인데 기업들의 그 임금 체불 문제.
예. 아, 심각하죠.
이거는 뭐 사실 단어가 너무 예쁘게 돼 있어. 임금 체불이 아닙니다.
음음음.
요거는 그냥 사기 약탈행위입니다.
아, 사기.
사실은. 이것과 관련해서도 이재명 대통령에게 우리 고용노동부 장관이 대안을 마련을 해서 보고를 또 합니다.
음. 예.
그 보고하는 장면도 생중계가 됐는데요. 그 부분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떼인 돈 받아드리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지금 일하고 돈 떼먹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laughs> 그렇죠.
그 제일 억울한 일인데 법정형도 너무 낮고 벌금으로 떼우는, 뭐 떼운다는 표현이 근데 벌금이 더 싸게 치니까 근절이 안 되고 특히나 체불 한 사람이 또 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법정형도 상향하는데 노동인권 교육을 의무화해가지고 좀 집체 교육도 하고 정말 예, 집체 교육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예를 들자면 우리가 집단 예를 들어서 뭐 그 저거 예, 저 음주운전 같은 거 하면 교육 받으면 또 감면해주고 이런 거 있듯이 이 문화를 확산시켜야 되기 때문에 정말 일 시키고 돈 떼먹으면 안, 안 되는.
음. 집체교육 설마 이건 아니겠지? <laughs> 집단교육. 네, 네, 네. 네. 나 집체교육 그래서 갑자기 옛날 생각나서 그랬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 교, 노동인권 교육을 좀 의무화하는 걸 추진하겠습니다.
음.
아, 근데 그 대통령이 우리 장관님은 좀 편애하는 것 같아요.
편해요? 아니 어.
어, 편해. 그러니까 장관님만 조금 좀 호의적으로 대해요. 유- 오히려 대통령이 농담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걸 또 안 받아주시더라고 오히려 장관님이. 그렇게 눈치가 없으셔. 장, 약간 좀 분위기가 너무 딱딱하니까 네.
어어. 아아 예예.
농담 한번 쓱 한번 넣더라고.
어 맞아요.
근데 안 받아주셔 장관님이.
예. 예. 아니면 뭐 저 대통령님의 개그가 좀 안 맞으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저는 대통령, 예, 대통령 그 개그 좋아하는데요.
<laughs> 아, 개그 코드가.
예.
네, 개그 좋아하는데요.
예. 근데 제가 사실은 뭐 워낙 엄중한 자리라서.
아, 엄중해서.
아 예예예.
네, 네, 네.
네.
근데 아까 그 말씀드렸던 건 대통령께서 그 목봉, 그 삼성교육대
네네.
예예예예예.
그러니까 아, 유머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참 답답하시네요.
이게 뭐냐면요.
유머, 유머.
예, 유머인데 그 임금 체불이 근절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네.
아.
음.
사람들 돈 떼먹는 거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네.
맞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서민들이 어디 사채라도 쓸 요량이면은 원금에 이자까지 붙어서 진짜 지옥까지 따라오는 게 사채입니다.
맞습니다.
남의 돈 떼먹을 수 있습니까?
네.
예예예.
예.
근데 일하고 돈을 안 주는 걸 왜 이렇게 쉽게 생각합니까?
진짜 와.
그리고 현장에 가보면 한 두 달 밀리는 건 그 기본으로 생각합니다.
와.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해소하려면은 인식 개선해야 되는데 정말로 어려워서 못 주는 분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체당금이라 해가지고 대신 지급도 해줍니다.
인식 개선이 필요해. 맞아.
근데 진짜 있으면서도 상습적으로 체불하는 분들에 대해서는 법정형도 상향하고 저희들이 집단 교육, 교육을 좀 의무 교육을 좀 하자.
음.
네. 노동에 대해서 좀 수, 수, 좀 숭고하게 생각하고 솔직히 저는 그 뭡니까 사회봉사 활동도 좀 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노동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건지.
아. 아 그 아이디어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야, 이거 일하고 돈 못 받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구나.
예.
네.
그래야 진짜 선진국 되는 겁니다. 저 그래서 요번에 체불임금 반드시 좀 근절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체불임금에서 또 중요한 문제는 포괄임금입니다. 우리 청년들, 특히 아이티 기업에 있는 청년들 포괄임금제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퉁쳐서 주는 거. 야간, 우리가 근로기준법에 야간 시간의 휴일은 오십 퍼센트 할증하게 돼 있는데 이 가산수당 같은 거를
어.
음.
갖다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야간 몇 시간 했던 걸로 치고 연봉처럼 퉁쳐서 그냥 월급 예를 들어서
음. 아.
아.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안에 뭐 다 포함돼 있다.
어.
포괄돼 있다.
아.
이렇게
아.
아.
계약을 하는 겁니다.
예.
아.
이제 그렇게 계약을 하고 하는데 일이 또 그렇게 안 끝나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공짜 야근으로
아.
아.
가는 빌미가 됩니다.
밤에 야근을 해도 거의 다 퉁쳐 있기 때문에 돈을 더 안 주고.
예, 퉁쳐 있기 때문에 예, 안 주고
아.
아.
심지어는 연차 수당까지도 퉁쳐서 다 밀어넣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어어.
그래서 이번에 포괄임금제 원칙적으로 저희들이 금지하고 원래 그 포괄임금제가 도입된 것은 예를 들어 출퇴근 기록이 좀 어렵다든지 여기 뭐 많이 계신데 어제도 뭐 뵀지만 기자들, 신문 기자들 야외 어,
어 예. 예.
음음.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아아 아 예.
아 네. 체크가 어렵지.
어떻게 체크가 어렵다.
예예예.
어어.
그럼 예를 들어 퉁쳐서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렇지 않은데도 출퇴근 기록이 할 수 있는데도 아이티 강국이라는 우리나라에서 출퇴근 기록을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음.
출퇴근 기록하면 오버타임이 몇 시간 발생되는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쳐주면 되고 또 출퇴근 기록을 의무화해야
어.
예.
주 오십이 시간 이상을 넘지 않, 않도록 되는데
네.
음.
그런 것들도 이번에 제도를 마련해서 공짜 야근 없도록 할 생각입니다.
어. 아 그럼 제도를 마련한다는 거는 뭐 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출퇴근, 예, 법으로 출퇴근 기록을 의무화하게 사용자가. 지금 현재 법으로는 임금 명세서를 고지하게 돼 있습니다.
아.
임금 명세서 안에도 세밀하게 뭐 기본급이 얼마고 제수당이 얼마고 상여금이 얼마고 이렇게 줘야 되는데
예예예. 예. 맞아요.
네.
그것도 제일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도 지도도 잘 하고 그렇게
네. 음.
아.
해가지고 공짜 야근 없도록
그럼 그건 정부가 발의하는 거예요?
이제 의원 입법이 될지 정부 입법이 될지 그건 입법 과정에서 예, 논의해 보겠습니다.
아 그거는 아 그거는 이제 아 논의를 좀 하시고. 아 근데 고거는 이제 무조건 가신다는
예.
예, 네, 네.
약속하신 거죠 지금?
약속합니다.
오.
약속드립니다.
어.
그 왜 그동안 안 됐을까요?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 쉽지가 않아요?
예, 예, 쉽지는 않지만 해야 합니다.
아. 쉽지 않다는 건 그 왜 쉽지 않은 거죠?
기업들이 반발하나요?
예, 기업들의 반발도 있고
예.
네.
그 출퇴근 기록이 또 다양한 업종들이 있습니다. 사실 쉽, 뭐 기록하기가 쉽지 않는 그런 업종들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케이스에 맞게끔 또 지도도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 약속드린 거는 이미 업무 보고할 때 국민들에게 보고 드렸습니다.
음.
대통령이 지시하셨기 때문에
아.
아, 예.
네.
반드시 할 것입니다.
음.
매불쇼 피디가 지금 댓글 달았네요. 매불쇼 니네나 먼저 해라. <laughs> 매불쇼 피디가 야, 나 깜짝 놀랐다.
예, 예,
야. 어.
네,
<laughs> 아, 댓글 좀 달지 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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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죄송합니다. 네. 이거 현- 현행범으로 다 체포됩니다, 이제.
네, 네, 네.
이 법제화하면은.
예.
네.
목공, 목공 들지도 모릅니다.
야, 목 받아.
목공, 목공 체조, 목공 체조.
그렇지.
예.
이렇게 그 유머를 받아주셨어야지.
아,
아, 대통령 무한하게 그 아주, 어.
아, 그러면 아, 빵 터졌을 텐데.
주의하겠습니다.
아니, 한 번 했어.
어어.
네.
어?
음음.
집체교육에서 요거 한 번, 내 화면에는 안 잡혔는데 나는 그걸 생각을 했어. 요렇게 했죠?
예, 목봉 체조.
어, 아니, 그러니까
어어.
생각.
대통령이 요렇게 신용을 했죠?
하여튼 뭐, 네,
그러니까 안 받아주시더라고. 그러니까 한 번을 더 해.
음. 어, 더 하셨어.
유머를. 어.
예.
그걸 또 안 받아주시는 거야. <laughs> 와, 나는 진짜 너무한다 싶더라고요.
예, 앞으로 잘, 예, 잘 하겠습니다.
네.
예. 음, 음, 예,
<laughs> 아무래도 이제 워낙 막중하시니까
아,
예, 예,
임무가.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꼭 성공한 장관으로 남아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장관님, 이제 제가 궁금한 건 다 여쭤봤고요.
음.
장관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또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저는 어, 이번에 대, 대통령과 국민들께 노동부 업무 보고를 드리면서 일터 민주주의를 실현해서 K 민주주의를 완성하겠다고 보고드렸습니다.
예.
일터 민주주의.
일터 민주주의란 광장에서의 민주주의가 왜 일터에서는 실현되지 않는가?
아.
예를 들자면 헌법상 헌법 삼십이 조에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고 했고
예. 음.
네.
삼십삼 조에는 노동자들은 노동조건 향상을 위해서 노동 삼 권을 가진다고 돼 있는데
예.
음.
왜 이러한 권리는 일부에게만 적용되는가?
음.
권리 밖 노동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저희들이 내년에 근로자의 날을 노동절로 바꾼 이유입니다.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적용되지 못하는 수많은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아.
음.
예.
비임금 노동자들,
예.
음.
이런 노동자들은 근로자성 인정받지 못하면 근로기준법에 예외가 됩니다. 노조를 만들 수도
음.
아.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왜 헌법은 모든 국민에게 똑같이 적용돼야 되는데 왜
음.
어.
근로자성을 인정받은 분들에게만 적용되는가?
아, 이해되네.
아.
에이아이라든지 디지털 혁명이 수많은 새로운 형태의 고용, 고용 형태를 가진 노동자들을 배출시켰습니다.
예.
사용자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노동자들도 많고 누구에게 하소연해야 될지도 모르는 노동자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분들을 보호해야만, 보호해야만 진정으로 헌법이 내 삶을 바꾸는가, 바꿀 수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텐데요.
음.
예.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 가칭 일하는 사람 권리 보장 기본법이라고 해서 근로자성, 여기서 말하는 근로자성은 근로계약서를 쓰는 사람, 종속적 관계, 여기만 국한되는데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더라도 누, 누구를 위해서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
네. 음. 음. 네.
아.
특수고용 노동자, 화물차,
음.
예.
트럭기사, 뭐 배달 라이더,
음.
예.
프리랜서 작가 뭐 이런 분들도 다 일하는 사람 기본법으로 포괄해서 그들에게도 최소한의 직장 내 괴롭힘 없이 또 공정한 계약을 맺을 권리, 또 분쟁이 생겼을 때는 나라가
음. 아.
음.
그것들을 해소해 줄 의무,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것도 역시 법제화해야 되는 건가요?
제정법입니다. 새로 제정하고 싶습니다.
아, 제정을 해야 돼요.
네네.
아, 예예예예.
어. 그거는 조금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 그동안에 이유 이, 안 한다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로자로, 근로자로 추정하기 어려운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엠비씨 기상캐스터 고오 요한나님이 직장 내 괴롭힘을 호소하면서
네네네.
예예예.
아주 어려운 일을 당하셨는데요.
예.
직장 내 괴롭힘은 근로기준법상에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우선 이 고오 요한나님이 근로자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을 받아야 됩니다.
음. 판단을 받아야 돼. 어.
사실 본질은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냐 없었냐의 문제인데 이분이 근로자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판단해서 근로자성이 인정받지 못하니까 나머지는 살펴볼 필요도 없이
어. 아니냐를 먼저 판단을 받아야 돼. 뭐 그렇겠죠.
아, 그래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더 억울한 거는 근로자인지 아닌지 나는 엠비씨에 가서 일을 했는데 근로자인지를 본인이 증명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이 그것은 근로자 추정제를 도입해가지고 근로자 아닌지는 사용자가 입증하도록
아.
아.
일단 추정을 하고, 야, 당신은 근로자 아니야.
음.
우리하고 전속관계가 없어.
음.
너는 완전한 프리랜서야. 라는 건 사용자가 입증하도록 입증 책임을 바꾸는 과정을 해야 되는데요.
음. 네.
네.
어려운 점은 기업들이 또 어려움을 호소할 것 아닙니까?
예.
그렇겠죠.
또 영세 사업장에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조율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뭐 그렇겠죠.
음.
그래서 이런 것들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기업과 노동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논의를 통해서 빠른 시일 내에 법을 만들고 싶습니다.
음. 음. 네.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좀 해야 될 일은 많은데 굉장히 어렵겠네요. 왜냐하면 이 갈등 구조에서 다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다 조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사관계라는 것이 첨예합니다.
와, 이거 어렵다.
이해관계가.
예, 맞아요, 진짜.
이해관계가 첨예한데 하나만 생각해 보면 됩니다. 노사관계는 노동자에게는 임금이, 기업에게는 비용이니까 첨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잘못하면 제로섬 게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듯이 기업 없는 노동자 없고 노동자 없는 기업 없습니다.
그렇죠.
예.
서로 상호 의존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 포드 백 년 전에 주 오일제를 도입했던 헨리 포드, 포드사, 자동차 회사
음, 네네네.
예예예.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장님, 노조위원장 이야기했습니다. 로봇은 자동차를 구입하지 않습니다.
음.
이 이야기는 노동자는 기업에서는 비용을 받는, 임금을 받는 사람이지만 기업을 나가면 소비자입니다.
아, 소비자죠.
그렇죠.
예.
이분들에게 소비 여력을 진작시켜주지 않으면 자동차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예.
어.
기업은 흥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사는 같이 상생해야 합니다.
네.
음.
아.
그런 차원에서 조절, 조절하고 조율하겠습니다.
하, 정말 고용노동부 장관 적임자야. 이 성공을 해야 돼.
<laughs> 맞아요.
반드시 성공해내야 됩니다.
예.
아, 왜 이렇게 그 우리 장관님 볼 때마다 이 뭉클한지 모르겠어요. 이, 아
진짜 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예.
진짜 마지막에 정말 성공한 장관으로 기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맞아.
그래서 하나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뭐죠?
예예.
김영훈 티비. <laughs> 김영훈 티비 한번, 김영훈 티비 한 번만 해주십시오.
와, 이 감정 라인 다 깨지네.
아, 예.
처음으로 크게 웃으시네. <laughs>
와, 유튜브 앞에서는 뭐?
아니 우리, 네. 아니 우리 홍보실에서 이 이야기 꼭, 네, 네, 네.
아, 아 간절합니까?
아아아아아.
아, 간절해요?
아니
예.
어,
정부에서, 새 정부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국정 홍보를 잘하라고
어.
어.
지시, 지시를 하시는데,
아니, 그러니까 장관님으로
예.
네.
되고 나서 채널을 개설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우리 정부에서, 예,
아, 정부에서
아 정부에서.
그래서 채널 개설했습니다.
김영훈 티비.
예.
네네.
한 삼천구백 분 구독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참 정말
삼천구백이십 명.
아.
속 터집니다.
죄송합니다. 예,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예. 아니, 이게 왜냐하면 모든 정책은 다 여론의 힘을 업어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요. 예.
근데 이게 사천 명 이건 참 반성.
그치. 더 홍보하시고.
그러니까 너무 유- 유머를 너무 내팽개치시는 것 같아. 아, 이재명 대통령 유머 쳤을 때 그거 호응을 해야지.
아니 그럼 세 세 번씩 얘기를 해.
아니, 그 대통령도 속상해 하시더라니까.
아,
그러니까 두 번을 던지잖아, 이놈아. 두 번을.
아 진짜 반성이 많이 됩니다.
반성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삼천구백 명인 이유가 있었네요.
이유 있었으면.
네.
또 다음번에 국무회의 또 유머 준비해
아,
어, 아니, 유머 준비해가지 마.
가신다고.
그럼
네.
어 그러면 어색해져.
모두가 다 힘들어집니다. 그냥 대통령이 던지면
면
예.
그거 받을 줄 알아야 돼.
받을, 받겠습니다. 예.
<laughs>
네.
어.
아, 사천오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까?
그거 봐요. 받으니까 또
아, 예. 아, 정말.
예.
늘잖아요. 받으니까 늘잖아.
네, 네. 제가 그럼 그 유튜브를 통해서 자소서 쓰는 방법, 근로계약서 쓰는 방법,
네. 어.
어어어어.
또 직장에서 어려움 당했을 때 직장 내 괴롭힘 해소하는 방법,
오.
네.
여러 가지 좋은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네.
와.
고맙습니다. 네.
모두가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나라 만들기 위해서.
예.
와.
네.
고맙습니다. 나가시는 동안에 우리 작가분들이 또 고충을 얘기할 겁니다.
예. 아, 예.
예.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노동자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 여기 대거 있거든요.
뭐가 있습니까? 아, <laughs> 네.
네.
되고 있으니까.
와 육천오백 명.
아, 육천오백.
육천오백 명.
와.
어, 정말 고맙습니다.
아 잘 받아주시네 갑자기.
<laughs> 야, 진짜. 아, 저희들이 몇 달 동안 노력해서 삼천 명이었거든요.
이야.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네,
아유 예.
네.
장관님, 또 우리 국민에게 알리고 싶은 정책이 있으면은
네. 네.
음.
다시 한번 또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모셔주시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정말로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평범한 시민들, 우리가 매일같이 만나는 경비 아저씨, 택배 노동자, 지하철 기사님, 청소 아줌마, 이런 분들이 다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나라, 우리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고용노동부의 책무입니다.
예.
네.
예.
그분들이 행복하면 우리 사회가 행복해집니다.
네.
맞습니다.
그분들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청소하시는 분이 처우가 좋아 봐.
네.
음.
행복하게 청소해.
그럼요.
네.
그럼 깨끗해진 너가 그 보면 얼마나 너 행복해.
아, 내가 또 쾌적한 환경에서
그러면 이런 애도 방송 잘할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럼 너가 방송 잘하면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또 행복하지.
보시는 분이 또 신나시고
네.
그러면 행복하니까 또 일 잘하고 우리 산업 부흥되고 계속 선순환됩니다.
일 잘하고 선순환. 예, 선순환.
네, 고맙습니다.
예.
구천 넘어버렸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와.
야, 많이
만까지 채우자. 만, 만, 만.
예.
가겠는데?
감사합니다. 정말.
구천오백 넘었고.
야, 이거 뭐야?
우와.
와, 이거 난리 났습니다.
예, 예.
예.
아, 대단합니다.
진짜 모두가, 모두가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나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아.
아, 정말 뭉클합니다.
네. 예.
김문수의 반대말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 넘었어요, 만. 후.
네, 고맙습니다. 네.